짜잔! 아, 안녕하십니까. 디스커버 아일랜드 유박사입니다. 아, 자, 저는 바기오 이에듀 에코 캠퍼스에 왔습니다. 짜잔! 아, 자, 오늘 제가 머물렀던 스위트룸, 네, 프리미엄 기숙사 스위트룸이 오늘 날씨가 너무 화창합니다. 삼월에 바기오. 자, 작년 구월, 시월에 오픈한 이에듀어학원 에코 캠퍼스. 어, 저희 가족연수 시니어 회원분도 어, 여러분 수업을 하셨고, 저는 완공 후 처음 방문합니다. 자, 오늘 어, 매니저님과 학원 투어를 하면서 자, 어떤 시설, 어떤 에코시, 에코 캠퍼스에 어떤 강점이 있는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자, 에, 제가 어제 그대로 사용했던 방입니다. 자, 저기 제 방이고요. <laughs> 아, 이렇게 훤히 보이는구나. 아, 블라인더가 있어서 내리면, 예, 사생활 보호 충분히 되고, 여기는 이제 복층으로 되어 있는 구조의 프리미엄 기숙사고, 일 층에 이제 공용, 어, 식탁이라든지 소파라든지 주방이 있고, 이 층에 이제 스위트룸 전층을 다 사용하고, 밑에 층에는 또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자, 내려가 보겠습니다. 짜잔. 아, 오늘은 또 마이크도 달고, 자, 오랜만에 바기오에 왔으니까 열심히 시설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추추추 이렇게 생겼어. 굉장히 좋죠? 우샤. 자, 나가볼게요. 오이구, 말 그대로 에코. 야, 이쁘게 잘 꾸미셨다. 그죠? 저기 이제 헬스장도 있고. 와, 정말 쾌적하네요. 아침 저녁으로 쌀쌀? 아침도 살짝 지낼만 합니다. 저는 반팔을 입고 있고요. 날씨가 역시 바기오는 와, 정말 시원해. 에어컨이 없어도 살 수 있는 도시. 아, 짜잔. 아, 안녕하십니까. 에코 캠퍼스에 왔습니다. 야, 우리 이에듀어학원 메인 캠퍼스, 그리고 어, 에코 캠퍼스. 자, 이 캠퍼스는 부지가 굉장히 넓고 과거에 호텔로 어, 저, 건축을 하셨는지 굉장히 시설이 모던합니다. 그래서 어, 새로 완공 후 처음 왔으니까 시설, 강의실, 식당 등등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 자, 이에듀 에코 캠퍼스.
우리 주진 매니저님이 투어를 도와준다고 해서.
네, 편집하시는 거죠?
아니요, 아니에요.
안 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이에듀 에코 캠퍼스 주진 매니저님 반갑습니다.
네. 네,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원장님. 아, 안녕하세요. 정희 원장님 같이 왔고요.
네.
자, 이에듀어학원 에코 캠퍼스 작년 구월이었나요? 시월이었나요?
시월 육일입니다.
시월.
네.
아, 시월 육일. 늦었지만 오픈 너무 축하드리고요.
네, 아, 반갑습니다.
저희 디스커버 아일랜드 이숙재 원장님 십일월 달에 오셔서 또 그때 캠프파이어도 해주시고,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날씨 좋을 때 한번 학원 빠르게 한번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한번 가시죠. 우선은 이쪽 들어오실 때 보셨다시피 admin office고요.
네네.
이쪽에 이제 마케팅 직원들이랑 원장님이 상주하고 계세요.
네. 네. 아, 이쪽에 상주가 계시고.
네, 그래서 이제 뭐 면담이나 그런 이제 불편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편하게 방문할 수 있으니까 이용하시면 되고요.
네. 네. 이쪽으로 오셔서. 아. 저 매니저님도 여기 주로 계세요? 아니.
아, 저는 이제 아카데믹 오피스에서 학생들 관리 이제 그런 거 하고 있습니다.
아카데믹 오피스? 아. 어, 식당 한번 볼까요?
네, 식당 들어가시죠.
자, 여기 식당. 아, 나 되게 오랜만에 영상을 찍, 찍는 거여서 저도 잘 안 찍어요. 이게 한번 안 찍다 보니까, 아, 예.
네, 그리고 이쪽은 식당이고요.
네.
음, 이제 뷔페식으로 이루어져 있고, 좀 이따 오셔서 식사하시면 아시겠지만, 네, 그래서 이제 메뉴가 나와 있고 학생들 스스로 이제 뷔페식으로 이용할 수 있습니다.
네. 아, 네. 어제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메뉴가 나오고 쭉, 네. 네. 제가 여기 또 며칠 체류하니까 중간중간에 제가 자연스러운 영상 또 찍도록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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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시설이, 어우, 좋아요.
준비. 한번 조명 한번 켜드릴게요.
아, 조명까지 고맙습니다.
네.
원장님, 저기 매니저님 저랑 떨어졌다고 욕하시면 안 돼요.
네.
다 들어가요. <laughs> 와. 여기 에코가 주말에도 삼식인가요? 아니면 다 평, 네.
아, 주말에는 이제 이식으로 브런치하고 디너만 제공됩니다.
아, 브런치하고 디너만?
네, 그래서 홀리데이도 마찬가지고요.
아, 네네.
그래서 평일에만 삼식이 제공되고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분위기는 굉장히 모던하게 좀 꾸며놔서, 네, 네, 여기서 식사도 하시고, 이제 일과 후에는 뭐 자율학습, 네, 그리고 각종 행사가, 뭐 졸업식이나 그런 각종 행사가 여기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주 잘 활용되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카페 같아요. 네. 네. 자율학습? 아, 네네. 네네. 아, 알겠습니다. 아, 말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 아니요.
자, 여기 생수.
<laughs> 네, 정수기 두 개 있고요.
정수기 두 대.
그다음에 저희 아침마다 이제 커피가 제공돼요.
이건 뭐예요? 아, 커피도 제공돼요?
네, 아침마다요.
아, 아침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커피를 내려드리고, 이제 음료수.
아, 물, 음료수.
네.
그 다음에 전자레인지.
그리고 전자레인지 두 개 있고, 네.
이거 라면 메이커.
그리고 맞습니다. 그 한강라면이라 그러죠.
네. 아, 한강라면.
네, 그래서 네. 네, 저희 마트에서 판매하는 한강라면 용기랑 해서 자유롭게 드실 수 있으시니까 정말 자주 드시더라고요.
아, 네네네. 네네. 아. <laughs> 아, 저도 라면 굉장히 좋아하는데.
<laughs>
이렇게 해서 매니저 뒤쪽으로 한번 가볼까요?
네, 알겠습니다.
뒤쪽으로.
카페. 카페가 아직 문을 안 열어서, 어, 에코 카페.
네. 카페 이용 시간은 이제 아침 열 시부터 저녁 일곱 시까지 운영을 하고 있고요.
네. 아, 열 시구나. 저녁 일곱 시요. 네.
그래서 아직 문을 안 열어서 안에만 잠깐 보시죠.
네, 알겠습니다. 여기 이제 카페 시설입니다. 아유, 좋다. 와, 야, 여기서
네.
아바타, 아바타 나올 것 같은 <laughs> 밀림 한가운데 있는 느낌.
네. 가장 장점은 이제 가장 view가 아름다운 view를 볼 수 있는 장소고요.
네.
학생분들이 공강 시간에 많이 오셔서 커피 드시면서 이제 다른 학생들이랑 얘기를 많이 나누더라고요.
음. 아, 네. 아, 이렇게 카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 커피 가격은 여기 있구나.
네, 있습니다.
아, 백. 아메리카노 구십. 어, 아메리카노 구십. 음. 좋습니다. 사진 좀 저도?
네.
아, 저 일 층에 있던 친구들 골프채 갖고 나가시던데 한국 분인지 외국 분인지는 모르겠.
어, 한국 분이.
아, 한국 분이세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이쪽 뒤쪽에도 이렇게 테이블이 있어서 음, 공강 시간에 이제 그 기숙사 안 들어가시고 여기서 얘기 나누시다 바로 수업 들어가시고 그렇게 하고 계시더라고요.
어. 네네. 아.
골프장 먼저 보실까요? 네. 지금 연습, 지금 레슨 중이라서.
네네네. 자, 지금 레슨을 받고 계셔서 이따 다시 와서 찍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또 불편하실까봐.
네.
자, 이제 강의실?
이제 강의실 들어가기 전에는 이렇게 저희 여행 정보가 있어요.
네네. 어.
아직 완성은 안 됐습니다.
네.
이제 뭐 레터도 달아야 되고 타이틀도 달아야 되고 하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제 바기오에서 유명한 관광지, 이쪽은 이제 바기오 시내에 있는 쪽, 네.
네. 음. 시내.
그리고 이쪽은 바기오 시외에 있는 쪽.
아. 시외. 시내, 시외.
네. 그래서 이제 솔직히 이 정도면은 뭐 바기오를 주, 와, 바기오 오셔서 여행 다 다녀보셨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니까.
아. 어. 어.
이제 들어가시면 입구 쪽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제 바깥 외부와 마찬가지로 이쪽에도 게시판이, 정보 게시판이 다 있어요.
네. 아.
그리고 이쪽 안쪽에 이제 아카데믹 오피스라거든요.
아카데믹 오피스. 예, 예.
네, 그래서 이제 각국의 매니저들, 각국의 매니저들이 있고 이제 스케줄 관리하는 직원들, 그리고 head teacher까지 있어서 학생들이 모두 이제 스케줄 관리나 이제 뭐 금전적인 지출 내역, 지출, 지출 관련이나, 네, 현지 비용이나 이제 그 어떠한 이제 컴플레인 있을 때 학생 매니저들한테 요구할 때 많이 이용하실, 네, 자유롭게 보시고 또 교재 변경해서 변경하실 때 이용하시면 됩니다.
매니저님들. 음, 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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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현지 비용. 음, 비용. 아. 음, 그리고 교재도 여기 와서 보실 수 있고. 어. 네.
보시면 이제 학원에 대한 정보를 이렇게 담아놨고요.
네.
이쪽은 이제 저희 학원에서 제공하는 마사지 정보예요. 갖고 이제 <laughs> 네, 워낙 이제 마사지를 좋아하시니까 그래서 이제 유명한 마사지 리스트하고 이제 이쪽은 저희 학원하고 이제 제휴 맺은 마사지 샵이라서 가시게 되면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마사지 좋아하시는. 음. 네, 네. 아, 십 퍼센트 디스카운트 중요하다.
네, 네.
음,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용하실 수 있고요. 이쪽은 이제 바기오에서 뭐 클락이나 마닐라, 또 클락 공항, 마닐라 공항 갈 때 이용할 수 있는 버스 터미널 정보.
네. 네. 버스 터미널.
네.
아, 그러네요.
그래서 네.
클락. 그 다음에 파사이, 마닐라, 쿠바오.
또는 네, 마닐라, 뭐 쿠바오 <clears throat> 이렇게 해서 이거 보시고 이용하시면 됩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룹 클래스. 어. 예전에 아무것도 없을 때 이렇게 <laughs> 만들겠습니다 하고 와서 딱 된 거 보니까 되게 신기하다.
네, 그때 완전 공터였죠.
예. 와. 자, 여기가 그룹 클래스. 그 다음에
그리고 이제 이제 one-on-one class, 일 대일 클래스룸은요.
네.
반대쪽 보실까요?
아, 네, 알겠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아, 알겠습니다.
이렇게 수업을 진행하고 계십니다.
네. 서브신. 오, 여기 빈 강의실 하나 있네. 아이고, 좀. 음. 아, 되게 여, 여유로워 보시다. 시니어분 저렇게 프로님한테, 한국 프로님한테 레슨 받으시고, 이 날씨 좋은 날, 아, 덥지도 않고, 학원 안에서.
네. 네. 맞아요. 저도 가고 싶더라고요.
아, 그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학원 안에서.
공부하면서, 네.
네. 음, 음, 어, 네.
이런 식으로
아유, 강의실이 이쁘게 생겼.
잘 꾸며놨어요.
예.